예, 임마누엘 성가대 아름다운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넘치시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순절 잘 보내고 있으십니까? 사순절을 잘 보낸다. 어떻게 해야 잘 보내는 걸까요? 아, 늘 말씀드리지만 말씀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아, 주님의 십자가를 아, 늘 기억해 보면서 날마다 새로운 결심을 하는 거다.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늘 결단하고 결심하고 뭐 매일매일 새로운 시간을 살아가지만 또 사순절은 특별히 더 어, 새로운 결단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 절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여러분, 그 새로운 일을 한다라는 걸, 뭘 새롭게 뭘 결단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뭔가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떤 일을 새롭게 시작하는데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시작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면 그냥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 일을 내가 어떻게 이루겠다라는 다부진 마음의 자세도 갖고 결심도 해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 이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시 새로운 시작을 하는 그런 시점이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했던 지도자 모세가 죽고 난 다음에 이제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가 되는 거지요. 그러면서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내리신 명령이 뭐냐면 강하고 담대하라라는 거예요. 또 하나의 말씀은 여호와의 말씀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요약해 보면 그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들을 앞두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강력하게 명령하신 그 명령은 강하고 담대하라 하고 여호와의 말씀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근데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한 이유도 바로 말씀을 올바로 실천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결단하고 새롭고 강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들을 행해 나간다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잘 지켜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사순절을 보내시는 여러분들, 사순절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일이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 속에 있는가 없는가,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지금 행하고 있는 이 일들이 이 신앙생활 속에서 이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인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하는 것은 지나치지도 않습니다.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붙들고 나가는 삶이 되어야 되는 거죠. 이 여호수아에게 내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명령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에게 주시는 해답이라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나, 강하고 담대하게 나가는데 어떤 마음으로 강하게 담대한 마음으로 나가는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면서 강하고 담대히 나가라는 거죠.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강하게 담대, 강하고 담대하게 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강조합니다. 칠 절의 말씀에 보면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그리고 또 팔 절에서 또 한 번 강조하죠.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말씀을 지켜서 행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철두철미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바로 말씀을 지키는 그 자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그 부분을 두 번씩이나 강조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에, 여러분들의 인생에 가장 좋은 스승이 뭘까요? 어떤 거에 가장 좋은 스승이 뭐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물론 뭐 예수님도 있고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인생의 가장 좋은 스승, 실천이다. 저는 그렇게도 생각해 봅니다. 실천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많은 지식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실천하지 않으면 그냥 아는 거에서 끝나는 거잖아요. 그저 아는 것에 대해서 말할 뿐이지 실제로 엄밀히 말하면 그 내용을 모르는 겁니다. 뭐 이런 예가 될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육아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뭐 박사학위도 받고 그래서 많이 한 사람이 아이를 길러본 것과 그 육아에 대해서 안다라는 것, 그것은 분명히 사실 차이가 있는 거죠. 실제로 아이를 길, 어, 길러본 경험이 없이 공부로만, 내가 아무리 박사학위를 땄다고 해도 공부로만 육아를 아는 사람과 실제로 어, 길러봤던 사람과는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전문가라 할지라도 전문가라 해서 발달 단계가 어떻고 뭐 부모는 그에 따라서 어떻게 태도를 해야 되고 뭐 한다 할지라도 아이를 길러보지 않았다면 그, 어, 그, 어, 그 사람 앞에 아이를 하나 데려다 놓으면 이 전문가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을 거라는 거죠. 제가 감신 다닐 때 뭐 아이러니한 뭐 삼 대 뭐 이렇게 우리끼리 농담으로 어, 교수님을 뭐 평가는 아니고 그냥 얘기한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소천하셨습니다. 우리 감신의 김재은 교수님이라고 계셨는데 기독교 교육을 가르치시는 분인데 평생 독신으로 사시다가 독신으로 돌아가셨거든요. 늘 우리가 아이러니하다고 말한 게 그분이 기독교 교육을 가르치면서 뭐 아동 발달 심리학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쭉 가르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늘 농담으로 했습니다. 아니, 저 교수님은 도대체 아이도 안 낳아보셨고 아이도 안 키워보셨는데 아동 심리학을 가르친다. 그러니까 그런 격이라는 거죠. 물론 뭐 학문적으로 뭐 알 수 있는 건 있지만 실제로 키우는 것과 다르다는 거죠. 말씀도 그렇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알고 그래서 사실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을 많이 안다, 많이 공부한다라는 것만 그 자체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말씀이죠. 말씀을 우리의 삶으로, 몸으로 실천하는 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온전하게 깨닫는 자가 되는 거지요. 실천해 보지 않고 머리로만, 공부로만 아는 말씀, 그것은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 되지 못한다는 거죠. 사도행전 십구 장 십오 절에는 귀신도 아는 것뿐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귀신도 안다라는 거예요. 그렇긴 하더라고요. 우리도 보면 우리 기독교 성경, 이 성경에 대해서 다른 교단, 다른 교파, 다른 종교, 불교나 뭐 이런 그런 사람들 중에 공부하면서 성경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도 있지요.
그렇게 아는 것과 그 성경 말씀대로 사는 것은 분명히 다르다라는 거죠. 저도 뭐 학부 때 공부하면서 어, 도교라든지 유교라든지 불교라든지 뭐 개론적으로 조금씩 좀 배운 게 있습니다. 저도 압니다. 뭐 깊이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그 사람들의 그 교리를 내가 실천하는 건 아니잖아요. 뭐 할 수도 없고 하면 안 되는 거고. 귀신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 뿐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말씀을 제대로 안다라는 것, 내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한다라는 것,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라는 것, 그것은 바로 실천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또 그 실천하는데 중요한 것은요, 사실 결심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실천에. 지금부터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이어트처럼 내일부터 실천하겠다라는 것, 그것은 사실 실천하지 않겠다는 거와 똑같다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이 순간부터 나에게 깨달음이 있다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순간부터 실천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루의 시작이 그래야 이루어질 수 있고 그 다음이 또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깨닫길 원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서 정말 은혜로운 사순절을 보내길 원하는데, 이 사순절 보내면서 무엇보다도 말씀을 실천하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 실천을 지금부터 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또 그 말씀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실천하느냐. 오늘 칠 절의 말씀은 말씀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지키되 말씀대로 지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에 요한계시록에도 나와 있는데 그 말씀에 무언가를 첨가해도 안 되고 또 반대로 무언가를 뺏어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 그대로를 따라야 된다라는 거죠. 말씀에서 뭔가를 빼고 뭔가 보태면 그건 이단 사상이잖아요. 우리도 이 말씀을 대할 때 그래서 중요한 자세가 있습니다. 사순절 보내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텐데 우리가 말씀을 보는 중요한 자세 중에 하나는요, 우리는 말씀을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보는 경향이 사실 없잖아 있지요. 복음서를 좋아하는 분들은 또 복음서를 보고요, 구약의 뭐 창세기를, 뭐 역사서를, 뭐 시편을, 잠언을, 뭐 잠언 같은 경우 많이 보시는 분들도 있고, 또 시편만 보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특정한 구절을 또 좋아해서 그 구절만 반복하여 보는 경우도 있지요. 물론 말씀을 안 보는 것보다 내가 좋아하는 구절이라도 보는 거 좋습니다. 그게 나쁘다라는 건 아닙니다. 뭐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건 아닌데, 그러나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말자라는 거죠. 정상적인 성도라면, 정상적인 신앙의 삶이라면 내가 좋아하는 말씀뿐만 아니라 어떤 말씀이든지 간에 받아들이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님 아시잖아요. 훌륭한 삶을 살아셨죠. 근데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좀 아쉬운 말씀일까요? 나는 자신이 창조한 창조물을 심판한다는 하나님을 생각할 수 없다. 이게 슈바이처 박사님의 이성적으로 생각하니까 그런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피조물을 다 만드셨는데 이 피조물을 심판하신다? 아, 그런 하나님을 생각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아마 슈바이처 박사님은 사랑하는 하나님만을 원하시, 어, 그 원하셨을 수도 있는 거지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심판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과 공의는 동전의 앞뒷면과 똑같습니다. 앞뒷면과 같습니다. 하나님에게서는 이 두 가지가 완벽하고 완전하게 존재합니다. 심판과 사랑과. 이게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라는 거예요. 근데 슈바이처 박사님은 그 이성으로 판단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신 거지요. 여러분, 우리도 내가 이해, 이해하기 좋고 내가 받아들이기 좋은 그 한쪽 방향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말씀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말씀 때문에 때로는 아픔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좋아하는 말씀만 보는 것이 아니라 때론 나의 죄를 정죄하는 말씀에도 부딪힐 수 있습니다.
말씀을 받아들이면 분명히 나는 아픔을 겪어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도 그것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 거지요. 내가 좋은 말만 설교하는 설, 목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교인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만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지난주에 어떤 장로님하고 대화를 나누는데 그 장로님이 뭐 어떤 설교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자꾸 조, 좋은 것만 좋은 것만 하면 안 되고, 그분 표현 그대로 표현을 해드리면요, 까기도 하고 뭐 이렇게 좋은 말씀도 하기 완급 조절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의외로 저한테 그래요. 그래도 목사님은 까기도 잘 하신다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까면 깐다고 뭐라 그러던데요. 그래. 우리는 우리에게 받아들이기에 감당하기 어려운 말씀도 있을 수 있지요. 나의 아픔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따른다라는 겁니다. 그동안 내가 가까이 하지 않았던 말씀도 따라야 된다라는 거지요. 더 나아가서 말씀을 따르면 혹시 손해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따르는 거지요. 비록 아픔이 있지만 말씀이 내 삶에서 역사하시는 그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내가 아파도 그것을 받아들인다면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한편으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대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하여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라라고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팔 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술에서 떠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정기적으로 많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참 말씀 많이 읽으시는 것 같아요. 연말에 어, 이렇게 그 뭐 시상하려고 어, 그 뭐 시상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성경 카드표를 보고 하면은 굉장히 많이 읽으시더라고요.
정기적으로 읽으면 좋습니다. 매일 읽어야죠. 우리 특별히 이제 사순절에 성경 통독 하잖아요. 여러분 거기에서 참여하셔서 혹시 뭐 새벽에 참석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으면 어 그 우리가 잠언부터 읽고 있으니까 거의 하루에 한 다섯 장 정도 읽거든요. 어 새벽에 뭐 짧은 시간에 읽으니까 다섯 장씩이라도 여러분 한번 똑같은 진도에 한번 따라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말씀 속에서 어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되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실천할 수 있지요. 말씀을 암송하는 것도 좋습니다. 암송하는 방법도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방법이죠. 은혜 받은 구절 뭐 이게 입에서 계속 머릿속에서 외우고 있으면 급하고 어려울 때 그 말씀들이 떠오르잖아요. 그럼 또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말씀이 내 입에서 떠나지 않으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또 경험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옷술에도 말씀을 붙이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잖아요. 물론 그들은 어, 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못했지만 그 말씀을, 율법을 그렇게 가까이 하는 그런 정신은 좀 배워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옷술에도 미간에도 뭐 말씀을 써붙이고 뭐 그렇게 읽을 정도로 하나님의 율법을 가까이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런 자세를 한번 가져보자라는 거예요. 사순절에 말씀을 우리가 늘 가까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묵상하는 그런 삶을 살아보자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깨달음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도전받는 말씀이 있습니다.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라는 거예요. 우리 입술에 자꾸 어, 예, 입술에, 예, 입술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는 것은요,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라는 것과 어, 일맥상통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고 이루는 방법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묵상에 대해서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묵상의 단어의 의미가 저희 친구 목사님이 예, 성, 어, 설명해 준 거. 강아지가 그 뼈를 핥고 핥고 계속 핥아먹는 거, 계속해서 그걸 묵상이라고 그렇게 그 친구 목사님이 표현을 했는데, 그것은 그 친구, 사실 그 친구 목사님의 표현도 아니고 그 친구가 중국에서 공부했는데 중국의 그 스승에게 배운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묵상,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깊이 묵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묵상을, 그렇게 깊이 하는 묵상을 우리가 좀 쉽게 이해한다면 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읽는다라는 게 아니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좀 거꾸로 말씀을 드린다면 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우리 가슴 깊이 새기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새긴 말씀은 언제라도 우리의 삶에 나에게 능력으로 다가오게 되는 거지요. 이러한 말씀의 묵상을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주야로 하라고 합니다. 주야로. 물론 이것은 단순하게 그냥 시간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그냥 낮, 낮과 밤의 그런 차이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언제든지 어떠한 상황이든지 어려움이 있을 때이든지 곤란 중에 있을 때이든지 힘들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울 때만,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만, 내가 자원하는 마음이 있을 때만 말씀을 읽기가 쉽잖아요. 그런데 어렵고 힘들 때도 읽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렵고 힘들 때는 그 묵상을 다소 의무감 있게, 의무감을 가지고 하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다 보면 말씀으로 인하여서 그 어려웠던 과정들을 이겨나가는 그런 자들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순절을 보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간다, 그렇게 결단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하루하루를 새롭게 결단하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얼마만큼 철저하게 지키고 있는가? 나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고 하는데 그것이 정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한 하나님의 말씀만을 생각하고 그대로 순종하고 실천하고 있는가? 나는 십자가의 길로 가고, 어, 가야 되는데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그 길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강하고 담대하게 십자가의 길을 가고 있는가? 아니면 잘못된 나의 욕망과 욕심을 목표로 하여서 가고 있는 것인가?
이 사순절 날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깊이 묵상하면서 나의 삶의 방향, 우리의 신앙의 방향을 날마다 새롭게 바라봐야 되고 올바로 잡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을 철두철미하게 이루기 위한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해두고 있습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말씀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을 지키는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입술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고, 그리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철두철미해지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 생활을 제대로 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책임져 주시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 사순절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말씀의 진리를 깨달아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그런 멋진 모습으로 사순절을 보내시고 여러분들의 신앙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주님의 길을 따르며 갑니다. 주님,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길이, 지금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주님의 길이 맞는지요? 하나님의 말씀의 그 길이 맞는지요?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실천하며 지키며 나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 진리를 깨달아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온전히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의 십자가만을 바라봅니다. 온전히 주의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